네, 오늘은 우스터팍에서 Worcester Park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스터팍역을 나오면은 이제 바로 굴다리가 나옵니다. 여기는 비가 오면은 상습적으로 침수가 되는 그러한 굴다리가 되겠습니다. 우스터팍은 이제 뉴몰든에 인접해 있는 레인스파크와 더불어서 이제 가까운 인근 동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스터팍은 킹스턴 borough가 아니고 서튼 borough가 되겠습니다. 이 런던에는 이제 총 33개의 그 행정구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City of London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32개의 그 borough가 있는데 London Borough of Sutton이 바로 이제 우스터팍의 borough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postcode가 이제 킹스턴 같은 경우는 이제 KT3인데 Worcester Park 같은 경우는 이제 KT4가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우스터팍의 High Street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스터팍은 이제 과거에는 주재원들이 좀 많이 살았던 그런 동네라고 하는데 요즘은 이제 주재원들이 보통 이제 윔블던 쪽에 많이 사는 관계로 예전만은 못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스터팍의 인구는 한 16,000명 정도가 되는 비교적 조그만한 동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스터팍의 그 주택 가격이 평균적으로 이제 half million, 50만 파운드 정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뉴몰든이 평균 주택 가격이 이제 60만 파운드 정도인 것을 감안을 하면은 뉴몰든 지역보다는 약간 이제 주택 가격이 싸다고 할 수가 있고 10만 파운드 정도 차이가 나고 있죠. 그래서 뭐 과거에 그 주거용으로 주재원들이 많이 살지 않았나 뭐 그런 추측을 해봅니다. 뉴몰든하고 뭐 하이스트리트는 큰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이 우스터팍의 이제 가장 큰 숍이 그 웨이트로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웨이트로스가 이제 지금 보이시는 아이슬란드 바로 옆에 있죠. 그래서 지금 웨이트로스로 들어가는 그러한 정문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우스터팍에서는 가장 큰 숍이 되겠습니다. 우스터팍은 이제 2011년, 12년도 연도에 이제 런던시에서 제공하는 Outer London Fund를 받았습니다.
노스침하고 이제 같이 받았는데 런던에 조금 이게 낙후가 된 지역의 개발을 위해서 런던시에서 마련한 기금이었는데 그 기금을 노스침하고 같이 우스터팍이 이제 수상을 했죠. 그래서 2 million 파운드를 받아가지고 이제 뭐 비즈니스라든지 이런 부분에 많이 이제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 네, 지금 깃발이 좀 날리고 있는데 우스터팍의 그 이름에 대한 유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스터팍이라는 이름의 유래는 이제 우스터라는 지역이 이제 잉글랜드 중부에 있는 이제 웨스트 미들랜드에 우스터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우스터의 이제 네 번째 백작이죠. 그러니까 네 번째 Earl of Worcester 였던 그 에드워드 서머셋이 이제 이 Worcester Park 지역에 있던 그레이트 파크의 이제 keeper로 이제 1606년 임명이 됩니다. 그레이트 파크는 이제 리틀 파크와 함께 과거 이제 헨리 8세가 논서치 팔러스를 지었던 그러한 인근에 있는 park이 되겠습니다. 이제 왕실에서는 이제 이곳을 사슴의 이제 사냥터로 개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레이트 파크와 리틀 파크의 이제 지키는 사람, 관리자로 임명이 된 그 에드워드 서머셋. 그래서 네 번째 우스터 백작이었던 그 사람이 이제 관리자로 임명이 되자 그 사람의 이제 타이틀을 따서 이쪽 지역을 이제 우스터 파크라고 지명을 삼았다고 합니다. 여기는 우스터 파크의 이제 library, 도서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과거에는 이제 왕실에서 귀족들이 이제 각 지역마다 맡아가지고 다스리는 이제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러한 전통이 남아 있어가지고 뭐 Duke of Edinburgh다, Duke of Cambridge다, 뭐 이렇게 타이틀들이 있죠. 지금 library가 이제 표시가 돼 있는데 서튼이라고. 그래서 여기에 이제 council은 이제 서튼 council이 되겠습니다. Borough 자체가 이제 서튼이 되겠죠. 그런 전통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왕조가 바뀐다든지 이렇게 되면 이제 자기가 새로운 이제 지배 계층들에게 이제 수여가 됐겠죠. 그래서 그 네 번째 Earl of 우스터는 이제 네 번째로 이제 그러한 자기들이 만들어졌을 때의 귀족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시 이제 튜더 왕조였는데 튜더 왕조 때 이제 생겼던 그러한 자기가 되겠습니다.
그 영국의 작위가 이제 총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영국에는 이제 작위가 총 다섯 가지가 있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작위들은 이제 귀족들, royal family들에게 이제 수여가 됩니다. 그래서 왕 다음에 이제 제일 높은 것이 이제 duke가 있습니다. 우리로 말하면 이제 공작이죠. 그 밑에 이제 후작이 있습니다. 마키스라고 하는데, 그 다음에가 이제 earl입니다. 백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네 번째 Earl of Worcester, 에드워드 서머셋이 바로 이러한 그 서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서열이 이제 자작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viscount라고 하고, 그리고 가장 낮은 그 서열이 이제 남작이 있습니다. 바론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이러한 그 귀족들에 대한 그 peerage라고 하는데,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는 제가 다시 한번 기회가 있으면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 귀족들에 대한 작위와 더불어서 이제 우리가 구분해야 될 게, 우리가 이제 흔히 뭐 MBE다, OBE다 이러한 것들을 이제 듣습니다. 그래서 영국 사회에서 뭐 큰 공로를 세웠거나 그런 사람들에게 여왕이 이제 그런 거를 수여를 하죠. 그거는 이제 지금 말씀드린 peerage, 이러한 작위하고는 조금 이제 다른 겁니다. 그래서 쉽게 말해서 뭐 duke다, earl이다, 뭐 공작이다, 백작이다 이런 것은 이제 귀족들, royal family에게 수여가 되는 작위라고 한다면은 뭐 OBE다, MBE다 이런 것들을 이제 기사 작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 개는 이제 조금 차이가 있고, peerage에 반해서 이제 기사 작위는 굉장히 복잡합니다. 종류도 많고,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설명을 드릴 기회가 있을 겁니다. 제 뒤로 이제 웨이트로스가 보이고, 이 우스터팍에서는 가장 큰 그러한 숍이 되겠습니다. 오늘 우스터팍에서 우스터팍에 대한 소개 그리고 유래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